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in, at, on이 들어가는 표현들 중 눈여겨볼 만한 표현들을 함께 살펴보실까요? 침대에 누워있는, 감옥에 있는, 병원에 입원해 있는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in을 사용하여 in bed, in prison, in the hospital로 표현합니다. 에밀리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직 침대에 누워 있어요. Emily isn't up yet. She's still in bed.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저지르지 않은 범죄로 감옥에 있기도 합니다. Some people are in prison for crimes that they did not commit. 친구 중 한 명이 어제 사고를 당해서 심하게 부상을 입었어요. 아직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A friend of mine was seriously injured in an accident yesterday. She's still in the hospital. 집에 있는, 직장에 있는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at을 사용하여 at home, at work로 표현합니다. 여섯 시까지는 직장에 있을 거지만 저녁에는 계속 집에 있을 거예요. I'll be at work until six o'clock, but I will be at home all evening. 학교, 대학을 나타내는 school, college는 in 혹은 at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요. 누군가가 학교라는 그 공간에 있다, 그 장소로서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at을 함께 사용하고 누군가가 그 학교에서, 대학에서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로 학교에 다니고 있는 신분이 학생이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는 in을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딸이 지금 학교에 있어요. 점심시간 후에 데리러 가야 돼요. My daughter is at school right now. I have to go pick her up after lunch. 다니엘은 오 년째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아직 졸업하지 않았어요. Daniel has been in college for five years, but still hasn't graduated. 파티에서, 회의에서, 콘서트에서와 같은 어떤 행사들을 나타내는 표현들 앞에는 at을 사용하여서 at the party, at the meeting, at a concert와 같이 표현합니다. 그 파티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Were there many people at the party? 그 회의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Were there many people at the meeting? 지난주 토요일에 콘서트장에서 에밀리를 봤어요. I saw Emily at a concert last Saturday.
빌딩, 건물을 나타내는 표현들은 in이나 at과 함께 자주 사용되는데요. 보통 at을 사용하면 콘서트, 회의, 연극 등과 같은 어떤 일이 발생하는 그 장소가 그곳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in은 주로 건물 안의 방의 크기를 말한다든지 건물 안의 온도가 어떻다든지와 같이 그 건물 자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우리는 링컨 센터에서 있었던 콘서트에 갔어요. We went to a concert at Lincoln Center. 회의는 회사의 본사에서 진행되었어요. The meeting took place at the company's main office. 우리는 포드 극장에서 연극을 봤어요. We saw a play at the Ford Theater. 주디 집에 있는 방들은 아주 작아요. The rooms in Judy's house are very small. 저는 그 영화는 재밌게 봤는데 극장 안은 너무 추웠어요. I enjoyed the movie, but it was very cold in the theater. 보통 도시, 마을 이름 앞에는 in을 함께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파리에 있는 유명한 미술관입니다. The Louvre is a famous art museum in Paris. 교통수단 중에서 버스, 기차, 비행기, 배처럼 탑승하여 그 위에 설 수 있는 넓은 바닥이 있는 것들은 보통 on과 함께, 자동차나 택시처럼 조그만 공간 속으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in을 함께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또한 자전거, 오토바이, 말처럼 올라서 위에 타는 것들은 on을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버스는 굉장히 복잡했어요. 버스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The bus was very full. There were too many people on it. 그 사람들은 자기들 차로 오지 않았어요. 택시로 왔어요. They didn't come in their car. They came in a taxi. 에밀리는 자전거를 타고 나를 지나갔어요. Emily passed me on her bicycle.